야, 사람 봐. 와, 야, 이거 도로 하나를 다 막아놓고 하는 거예요. 진짜로. 야, 사람 봐. 야, 다 여기 먹을 거, 일단. 다 먹을 거. 대박. 야, 대박인데? 야, 먹을 거 파네. 미안해요. 나 못 알아듣는 척 할게요. 자꾸 먹으라고 꼬시니까 나 그냥 한국말하고 가야지. 나 못 알아듣는 척 해야지. 야, 밥 먹는 사람 겁나 많아. 야, 저기요. 저 지나가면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좀 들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야, 뭐 여러 가지 다 팔아. 음식 겁나 많이 파는데? 마미도 판다. 와, 마미 맛있는데. 마미 이거 좋은 건데. 아, 근데 거의 다 필리핀 음식만 파네. 거의 다 필리핀 음식만 팔아요. 그리고 저 도로 끝까지야. 겁나 멀어. 가보시죠. 아, 근데 옷장사들은 이제 문 여네. 이제 문 여네요. 마미는 국수에다가 뭐 이렇게 토핑해서 먹는 거예요. 국수. 국수예요, 국수. 국수. 국수에다 토핑을 추가할 수 있어요. 마미야, 그게 마미. 따뜻한 국물에, 닭국물에 저거 들어가 있다 보면 돼. 숲, 누들. 면 들어갔다 보면 돼. 아, 뭐 많이 파네. 한 바퀴 돌아보자. 역시 나랑 똑같은 삼각대인데? 이런. 나랑 똑같은 삼각대인데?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위로 좀 올려서 갈게요. 나 이거 빼갖고 가야 되겠다. 이게 선이 너무 짧아. 와.
몰라요, 손 내탁은. 야, 옷 하나에 100원씩밖에 안 해. 잠바 하나에 100원인데? 겁나 싼데? 근데 여기 보니까 거의 다 중고가 나와 있다 그러던데. 야, 여기 겨울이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야, 어그부츠도 있다. 어그부츠도 있어. 어그부츠도 있어. 날씨가 추우니까 어그부츠도 있네. 응. 대박. 짝퉁 시장 이렇게, 짝퉁도 있긴 있겠지. 없진 않겠지. 있겠지. 이야, 대박이다. 여기서 또 나 하나 뭐 건질 거 있나 볼까? 신발도 있고, 여기 일단 대부분 신발. 짝퉁이지만 이쁘다. 응. 짝퉁이지만 이쁜데? 여기가 대부분 중고용품이라고 하더라고. 바기오 추워, 지금. 인터넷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기오 추워요. 짝퉁. 이게 새 것처럼 돼 있는 거는 거의 다 짝퉁이라고 하더라고. 내가 찾아보고 왔지. 근데 약간 헌 거 같은 거는 전부 다 진퉁이래요. 그런다 그러던데? 근데 나는 다 긴팔이요, 여기. 추우니까 날씨가. 다 긴팔인데? 반팔도 있긴 있다. 나랑 똑같은 거다. <coughs> Excuse me. 바기오는 추우니까, 잠옷 가운도 파네. 잠옷 가운. 오. 근데 난 긴팔을 살 일이 없는데? 난 긴팔이 필요가 없는데? 나 어차피 내일 마닐라 갈 건데? 긴팔 필요 없는데? 난 내일 마닐라 갈 거야. 여기 바기오 야시장입니다. 바기오 야시장 탐방. 아, 이거 끊어갖고 따로 해갖고 가지. 너무 길어가지고 안 되겠다. 사람들하고 부딪히겠다, 이거. 신발은 짝퉁 신으면 다리 아파서 못 신어요. 진퉁 신어야 돼, 신발은. 발 아파. 진짜로. 신발은 발 아파서 안 돼. 없다. 내가 찾는 게 없어요. 두꺼운 게 없어. 난 스포츠 양말 신어야 되거든. 난 스포츠 양말 신어야 돼. 기념품 하나. 아, 야, 노스페이스도 짝퉁도 있네. 모자도 팔고. 그러니까 바기오가 추운 동네니까 두꺼운 걸 많이 판다. 잠깐만, 양말 두꺼운 거. Yung girls, diba? Wala na lalaki. Lalaki. Ito po. Ito lang po. Wala pang iba. Ito yung babae lang yun eh, diba? 나 양말 하나만 살게. 양말 사야 돼. 야, 근데 두껍지가 않은데? 시티에 얹어서 오고. 이쁘긴 이쁜데.
야, 뭐 핸드폰 잡다한 거 다 파네. 뭐 좋은 거 없나? 좋은 게 없네. 잡다한 거 다 팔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 파네. 고릴라? 얼마인지 물어볼까? 근데 이게 작은 건데? 네, magkano pa ito? 250? Salamat. 나 바가지 썼네? 나 300원 주고 샀는데? <laughs> 근데 마닐라에서는 250원 주고 샀고. 아하, 아하. 갑시다, 형님들. 또 우리는 우리의 것을 찾으러. 아, 스테이크 파는데?
May chicken, pork sisig, pork steak, saka pork taco.
예. 이게 왜, 뭐 많이 샀는데? 뭐 땅콩도 판다. 우리 타코야끼 하나 먹을까? 네, 심카드만 끼면 돼요. 심카드만 끼면 돼요. 우리 타코야끼 하나 먹을까? 형님들, 우리 타코야끼 하나 먹어볼까요? 타코야끼? 어때? 타코야끼 하나 먹을까? 이까, 뭐, 약간 입맛, 저걸로? 하나만 먹을까? 먹자. 좀 출출해. 이거 제대로 익은 거 맞냐? Dito lang pwede. Mainit pa, diba? Mainit. 겁나 뜨겁다는데? 나 먹어봅시다. 일단 먹읍시다. 야, 일단 그림 보여줄게. 3개. 이렇게. 요 3개. 근데 타코야끼 원래, 이거 약간 짝퉁 아니야? 원래 저거 올라가야 되지 않아? 다른 거 포? 이거 형님들 먹어보면 뜨겁겠는데?